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아, 요즘 가장 핫한 게 미스트롯 이건데요. 어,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랐다고 합니다. 예, 들어가 보니까 땡땡땡땡 로투 제작진의 승부조작 혐의를 조사해 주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저는 논란에 휘말리고 싶지 않아 가지고 될 수 있으면 피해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청와대 국민 게시판에 동의하는 방법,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 아래 달린 댓글 중에서 호응할 만한 몇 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동의 방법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켜시고 네이버에 들어갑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청와대 국민청원이라고 치시면 이런 화면이 뜨지요. 보이시는 대한민국 청와대, 대한민국 청와대라는 글자를 이렇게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보이시는 화면에서 맨 우측 위에 돋보기 같이 생긴 것이 보입니까? 요걸 클릭합니다. 통합 검색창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제작진의 승부조작 너무 기나요? 이렇게 치든지 또는 로투, 롯데 아라비아 숫자 이, 로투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맨 아래 동의를 누르면 로그인 하는 창이 뜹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트위터나 네이버나 카카오나 페이스북 중에서 아무거나 눌러가지고 로그인하면 이렇게 진짜 동의할 수 있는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동의를 클릭하면 끝입니다. 자, 유튜브 동영상, 어, 동영상 밑에 달린 그 댓글을 읽어보겠습니다. 귀한 정보 감사, 청원 이백만 가자. 이렇게 한 분이 간단하게 쓰셨고요. 또 한 분은 연예인에게는 팬들이 확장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티를 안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 이슈 때문에 팬들의 결속이 단단해지긴 하겠지만 그만큼 안티도 늘어납니다. 유진 양의 장래를 위해 이게 과연 최선일까요? 이렇게 걱정하는 걸 적었네요. 또 한 분은 의미 없어. 이렇게 해서 전유진 다시 경영 복귀하는 것도 이상하고 그냥 망한 경영임. 요래 적었고요. 또 한 분은 T조. 여기서 T조라는 건 티비조선의 주말입니다. 티비조선의 불공정으로 참가자 전체가 피해자인데 전유진으로 한정한 청원은 일부 극성팬으로 T조와 일부 사람들이 몰고 가고 있음. 수정할 수 있음. 참여자가 많아지지 않을까요? 아님 변호사 자문받고 방통위에 진정하는 것도 이렇게 적었네요. 또 한 분은 유진이도 유진이지만 그냥 화가 나네요. 프로그램 자체가 이 어려운 시기에 사기나 다름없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자체가 문제고 티비조선 방송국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크니 노래 경연이지만 이 어려운 시국에 그냥 넘어갈 수가 저는 없습니다. 고로 시청자가 할 수 있는 거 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유진이 때문만은 아니네요.
생각해도 화가 납니다. 최소한의 입장 표명이라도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요래 적었고요. 또 다른 분은 제작진 T조 본부장 서혜진 본부장님 수십억대 연봉, 그리고 물음표 물음표 유튜브 영상 사실인지 이렇게 물음표 이렇게 적어놨고요. 마약 무면허 음주운전 박선주씨 이런 느낌표 느낌표. 조영수씨 김연지 나오자 울고 짜고 찌고 점점점 이렇게. 장윤정씨 탑 쓰리니 탑 세븐이니 뭐니 뭐니 심사평가전에 언급하고 점점. 요거는 어, 나쁜 행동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에, 자기의 생각을 주입시키는 거기 때문에 어, 심사평가단으로서는 맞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상관없지만 텔레비 마이카피트 나누고 그리 하는 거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장민호, 정동원, 신지혜 씨 평가시 춤추고 난리. 음, 그런 행동은 나는 보기 좋던데. 아, 이렇게 적었네요. 이찬원 평가전 옆 사람에게 말하고 난리. 뭐 의견을 서로 교환하는 거는 뭐 국민들이 안 듣고 다른 사람이 안 들으면 문제가 될 거 있나요? 박명수 붐, 김준수, 장난, 장영란 씨 왜 이러나? 무슨 전문성으로? 그렇죠. 박명수 무슨 전문성 있나요? 어, 김용임, 진성씨 양심 팔아먹었나요? 어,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봐서요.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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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 제 평가가 잘못이라면 잘못된 거로 하겠습니다. 그래가 골뱅이 골뱅이. 제 개인의 의견입니다. 비방의 글은 아니고 모두 공정하고 상처 주지 않는 즐거운 행복한 한국 문화가 형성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적었고요. 또 한 분은 아무리 살펴봐도 트롯 감성이라곤 일도 없는 전직 발라드 퇴물 아이돌, 판소리 핏덩어리, 음이탈 모델에 외국인까지 마구 합격시켜주면서 참가자 중 가장 트롯다운 트롯을 한다는 전유진은 탈락시켜버렸다. 소문대로 마스터 중 한 명이 주도해가지고 계속 면박을 주고 조리돌림 하다가 결국 날리버린 건가? 이렇게 물음표. 그리고 응답하라 생양아치 놈들아 크악 태태태 이렇게 적었네요. 또 한 분은 국민들은 승부조작도 없고 불공정도 없다는 의견이 많아요. 그냥 실력대로 되었다는 것이 대다수 의견입니다. 이렇게 일 벌려놓고 누가 책임지고 마무리 지을 건지 걱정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수 생활해야 하는 유진양 장래는 어쩔 건지 걱정이 큽니다. 이렇게 걱정하는 분도 꽤 있습니다. 전유진 추종자들 구미에 맞는 영상물 올려 돈벌이 하려는 유튜버들이 전유진이 미성년자 돈벌이 안 되기에 결선 못 올라가게 했다는 개소리들 꾸며내는데 전유진이 장래에 활용 가치 있고 대단하다면 T조가 출연을 못 시키더라도 그냥 잘라내지 않고 후일을 위해 전유진의 체면 살리며 모양을 갖춰줬을 텐데, 그리 쳐냈다는 것은 방송계에선 전유진에 대한 이미 계산을 끝냈고 그 결과 장래에 돈이 안 된다는 판단했던 거 아닌가, 이렇게 물음표 줬고요. 그건 T조에만 국한된 게 아닌 방송계 일반 상식. 이건 사건을 계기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전유진이 방송계에선 기피 인물로 찍혀가지고 방송 출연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아졌을 텐데, 크. 방송계 생리상 꼭 순위 조작 아니더라도 방송사 요구에 고분고분한 출연자를 좋아하지, 뭔 일 있으면 팬들이라고 몰려가지고 소란 피우는 그런 출연자 좋아할 리 없는 게 이치. 벌집처럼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똥, 똥파리처럼 똥처럼 피해가듯 피해가는 거. 그게 세상 이치인데 그걸 이해 못하는 무지몽매한 전유진 추종자들. 소속사라도 있었으면 불만이라도 후일의 도약을 위해 소위 팬들이 그렇게 설치도록 그냥 놔두지 않았을 텐데, 전유진은 소속사가 없고 그 잘난 무매몽매한 무지몽매한 팬들이 설치며 장래길 막아버리니 크크크크크. 어, 이제 전유진은 끝나서 미트 탈락해서가 아니라 그 잘난 팬들이 난동 피우며 청와대가 어쩌네 소란 피워서 내가 방송사 관계자라도 전유진 팬들 무서워서 전유진과 엮이려 하지 않을 것이오. 이렇게 겨우 성인 가수 흉내내며 코먹는 소리 내는 것뿐인데 여자아이가 뭐길래 크크크. 이 전유진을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핫한 미스트롯 투 청와대 청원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